블랙리스트 국정원 관련된 많은 사실들이 바로 이명박 대통령에게 보고되거나 또는 지시됐다.
이 전 대통령은 적폐청산이라는 미명하에 일어나는 사태를 지켜보고 있다며 퇴행적 시도는 국익을 해칠 뿐 아니라 성공하지도 못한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적폐청산이라는 미명하에 일어나고 있는 사태를 지켜보고 있다. 이런 퇴행적 시도는 국익을 해칠 뿐 아니라 성공하지도 못한다. 예, 앞서 전해드렸죠. 이명박 전 대통령이 이런 글을 페이스북에 직접 올렸습니다. 이게 본인의 입장을 밝힌 건 처음 있는 일이라서 상당히 파장이 큰데요. 이명박 정부 시절에 홍보수석을 지냈습니다. 이분 역시 그 KBS에서 좌파 간부들 퇴출시키라는 그런 문건을 만들었다라고 의혹이 제기된 상태여서 그 의혹에 대한 입장도 직접 듣겠습니다. 김두우 전 홍보수석 연결을 해보지요. 아, 김 전 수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은 퇴행적 시도라고 표현을 하셨어요.
예.
이게 구체적으로 무슨 말씀이실까요?
제가 답변 드리기 전에 우선 그 질문부터 한번 바로 잡아야 되겠네요.
어떤 겁니까?
적폐청산이 퇴행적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게 아닙니다. 전전정부를 둘러싸고 적폐청산이라는 미명하에 벌어지고 있는 사태, 이걸 퇴행적이라고 하는 거죠.
예. 이게 어떤 게 다른 겁니까?
그러니까 적폐청산이라는 건 좋은 말입니다.
예, 예.
그게 퇴행적이라는 게 아니고요.
예.
쌓여있는 폐단을 청소하겠다는데 누가 반대하겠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적폐청산을 하겠다면서 그 속에 어두운 정략적 의도를 숨기고 있고 또 그 방법도 좀 속보인다 할까 그런 언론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의도와 수단이 부적절한데 포장이 그럴듯하다고 무조건 박수칠 수는 없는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죠.
의도도 부적절하고 방법도 부적절한데 박수칠 수 없다.
예.
그럼 의도와 방법은 좀 부적절해도 이게 지금 어쩔 수 없이 수사로 흘러갈 수 있는 이 상황은 인정하세요?
예. 글쎄요. 그건 뭐 검찰이 판단하겠죠.
예. 그러니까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그럼 이건 좀 치졸한 정치 보복이다 이렇게 보신다는 거군요.
예. 예, 정치 보복이라고 흔히들 언론에서는 표현을 하죠. 그죠?
예, 예.
정치 보복이라 그럴까, 무슨 한풀이라 그럴까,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예. 한풀이 같다. 아.
다만 우리 정치사에서 이런 시도는 단 한 번도 제대로 성공한 적이 없습니다. 벌써 언론도 그런 지적을 하고 있고요. 국민들도 다 눈치를 채고 있습니다.
예, 단 한 번도 성공한 적이 없다. 이걸 이 부분에 대해서 이게 이제 정치 보복이냐 아니냐 할 때 문정부가 정치 보복이라고 인정하진 않습니다만 설사 이게 정치 보복이라고 하더라도 과거에 성공한 적이 없다고 하셨어요.
예, 그렇죠. 예.
한 번도.
예.
그러면 전 정권에서 뭐 이명박 정부 당시의 것들이나 뭐 박근혜 정부 당시 것들이나 그것도 정치 보복이었다고 보긴 보세요?
글쎄, 정치 보복이라는 게 어떤 부분에서 뭐 진행되는 부분들이 있었을 수 있죠. 다만 그런 것들은 그런 의도를 숨기고 있으면은 그건 참 성공하기 어려운 이야기다. 이런 이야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 그래요.
예.
맞습니다. 전 정권에 대한 정치 보복이 있어서는 안 되죠. 근데 보복을 하기 위해서 없는 사건을 만들면 그거는 보복이지만 지금 이 상황은 지난 국정농단 사태 쭉 보셨잖아요.
예. 예.
그 국면에서 제기된 수많은 의혹들을 조사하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나온 문건들이고 그 문건에 범죄를 의심할 만한 흔적들이 보인다면은 검찰은 수사를 하기 싫어도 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인데 이게 정말 의도를 가진 정치 보복이라고 보십니까?
예. 예. 이게 자연스럽다고 지금 저 사회자께서 말씀을 하시는데요. 자연스럽지 않죠.
아, 지난 국정농단 사태에서 나온 문건들, 블랙리스트 이런 것들, 국정원의 활동 이런 것을 조사하다 나온 문건이면 자연스러운 거 아닙니까?
왜냐하면 아니요. 의도적이죠.
의도적입니까?
예. 제가 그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그런 겁니다.
예.
이게 모든 화살의 겨냥점이 어디냐. 이게 정해져 있다는 이야기죠.
이미 정해놓고 가는 것 같다.
예. 왜냐하면 두말할 필요도 없이 그렇지 않습니까? 몇 달간 벌어지는 일을 보면 참 묘하다, 희한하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예.
적폐청산을 하겠다면서 까발리는 내용은 몽땅 MB 대통령 시절 겁니다. 또 한결같이 그 끝에는 MB 지시였다, MB에 보호됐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데 이쯤 되면은 적폐청산의 타겟이 이명박 전 대통령이다.
어허.
이런 걸 이제 법률적인 용어로는 합리적인 의심이라고 이야기를 하겠죠.
예, 예.
그래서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된 지 70년입니다.
예.
그런데 참 어떻게 절묘하게 MB 시절에만 적폐가 있었다고 그러는지 제가 모르겠는데요. 제가 거꾸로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
예.
노무현 정권에서는 과연 적폐가 없었나요? DJ 정부 시절은 어땠을까요?
왜 거기까지는 가지 않느냐, 이런 말씀이시군요.
아니요. 그 시절에 청와대와 국정원에서 벌어졌던 적폐 중 우리가 알고 있는 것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유난히 MB 정권에만 초점을 맞추고 있으니까 이것은 문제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걸 제가 보기에는 상상력의 빈곤이라고 해야 될지 아니면은
아마 상상력의 빈곤?
나는 언제나 옳다 이런 식의 도덕적 오만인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박근혜 정부의 것들은 지난 국정농단 사태를 거치면서, 지난 겨울 거치면서 특검까지 꾸려져서 많이 밝혀졌기 때문에 아마 거기는 지금 드러나지 않는 좀 수면 아래 있는 것들이 있는 것 같고, 이명박 정부 당시는 국정농단 사태에서 드러나지 않았던 것이 박근혜 정부를 조사하다 보니 이게 연계돼서 이것저것 드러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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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호의적으로 지금 해석을 하시는데요.
아마 이렇게 지금 여당 쪽에서는 얘기하고 있어서요. 제가 반론으로 전해드렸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런데 이게 지금 말씀하시다시피 박근혜 전 대통령은 지금 탄핵 이후에 구속이 돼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이명박 대통령을 지금 겨냥을 한단 말이죠.
예, 예.
그러면 좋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한다면은 그 박근혜 대통령, 이명박 대통령이 흔히들 정치권에서 말하는 보수 출신의 대통령이란 말이죠.
그렇죠.
왜 유난히 그렇게만 타겟을 하느냐.
어허.
이러니까 정치적인 의도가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명박 대통령을 공격하는 것은 첫 번째 목적은 노무현 전 대통령의 서거에 대한 감정적인 앙금이 있어서 그런 거다.
알겠습니다. 예. 음.
이런 걸 알겠고요. 두 번째는 이렇게 보수 세력의 상징적인 구심점이랄까, 전직 대통령을 무너뜨리게 원하면은 그 왜 여당 유력 정치인이 대선 직후에 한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보수 괴멸 이런 이야기요.
음.
보수 세력의 대통령 두 분 중 한 분은 탄핵되고 수감되고 또 이제는 남은 대통령이 한 분입니다.
예.
이거 흠집만 내면 보수는 끝장난다 이렇게 보는 거겠죠. 그 두 가지가 크게 배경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렇게 보고 계시는 거군요. 근데 노무현 김대중 전 대통령 시절에 어떤 국정원 블랙리스트라든지 사찰 문건 같은 게 나오면 수사를 할 텐데 지금 나온 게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걸 꼭 아니요.
거기는 안 나와서 수사를 안 하는데 우리만 가지고 그러냐 뭐 이렇게 좀 오해가 생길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질문드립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은 국정원을 쥐고 있는 게 지금 현재의 권력 아닌가요?
예, 예. 어허.
그러니까 국정원에 들어가서 그 문건을 드러내서 이렇게 하기 시작하자면은 그때의 문건을 왜 그 시절 것만 들춰내느냐.
예.
그럼 그 전에 것도 한번 들춰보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적폐청산이 자연스럽죠.
알겠습니다. 그전 것도 들춰라.
예.
자, 그럼 지금 들춰진 것만 가지고 제가 질문을 드려볼게요.
예.
민주당 적폐청산위가 어제 공개한 문건들 보니까요. 박근혜 정부 캐비넷에서 발견된 그 스프링 노트에 좌파 문예단체 VIP 보고 뭐 이렇게 적혀 있다고 하고, 또 MB 정권의 군 사이버사령부 산하 심리전단 댓글 공장 문건 중에는 보고 대상이 대통령, 그러니까 VIP를 의미하는 V 표시가 된 문건이 나왔다.
예. 예. 예, 예.
뭐 이런 것도 있고요.
예.
또 옥도경 전 군 사이버사령관하고 이태하 503 심리전단장 간의 통화 내용 뭐 이런 것도 보면은 기무사령부 댓글 작업 관계자가 청와대 대책회의 참석했다. 뭐 이런 것도 보이고, 2010년부터 2년 동안 사이버사의 댓글 작업 현황을 김 전 장관과 청와대에 매일 보고했다는 김기현 전 심리전단 총괄계획과장의 직접 폭로도 있었고요. 지금 뭐 소개한 것만 이겁니다만 이것보다 훨씬 많은 것들이 문건으로 지금 나오고 있어서 말입니다.
예. 예. 예.
보고가 됐다. 대통령 VIP에게.
예.
이건 어떻게 답하시겠습니까?
예. 근데 참 저희로서는 참 답답한 일인데요.
어허.
이게 그런 일이 실제로 있었는지에 대해서 제가 확인할 길이 실제로 없습니다. 현재 상태에서는 저희들한테 막혀 있다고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바로 그거죠. 확인할 길이 없다 보니까 지금 검찰에서는 이거죠. 이명박 전 대통령을 모셔서 수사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지금 관련자들 속에서 나오고 있더라. 불가피한 상황으로 가고 있다.
예, 그렇게 몰고 있는 거겠죠. <laughs> 예.
몰고 있는 거다. 그러니까 확인할 길이 없다는 말씀은 이명박 전 대통령하고 통화도 안 해보셨어요? 이 부분 좀 안 여쭤보셨어요?
아니요. 대통령한테 제가 뭐, 이렇게, 그거에 대한 답변은 나중에 대통령께서 언젠가 뭐 말씀하실 기회가 있겠죠.
예, 예.
다만 이제 어떤 그런 문건이 만들어지고 그런 일이 벌어졌느냐, 국정원에서 블랙리스트가 만들어지고 이러이러한 게 됐느냐.
예. 예.
왜냐하면 국정원에서 만든 문화계 인사들 중에는 상당수가 청와대 행사에 들어오거나 대통령 표창을 받았거나 뭐 이런 등등의 사람들이 많이 있거든요.
예.
또는 대통령의 해외여행에 같이 해외 순방에 동참을 했거나 이런 분들이 있단 말이죠.
예.
그런데 국정원의 문건은 그런 문건이 만들어졌다면은 청와대와 그 공유가 됐다면 그렇게 되지 않았을 거라고요.
아, 그러니까 거기에 블랙리스트로 찍힌 사람들 중에 청와대의 뭐 해외 순방이라든지 이런 것에 함께, 그러니까 교집합이 있단 말씀이세요?
그러니까 예.
우호적인 어떤 인사로.
아니, 우호적이라고 말할 것보다도, 그분들 중에는 대부분이 이제 비판적인 인사겠죠.
예, 예.
그러나 비판적인 인사라고 다 배제를 합니까, 서로? 그러나 그걸 다 끌어안고 가는 부분도 있는 것이죠.
아,
그러니까 황석영 씨 같은 경우에는 대통령 해외 순방에 같이 동참을 하고, 뭐 이런 부분도 있고, 또 뭐 어떤 가수의 경우에는 청와대 행사에 들어오고 이런 일이 있단 말이죠.
예. 예. 알겠습니다. 차 오기도 하고 블랙리스트에 있는데 그럼 블랙리스트 문건에 있고 VIP에게 보고했다고 하는데 어떻게 이 사람이 청와대 인사 행사에 올 수 있겠냐 지금 말씀하셨는데 뭐 또 역으로 본다면은 블랙리스트에 있는 인사를 끌어안기 위해서 행사에 초대했다 뭐 이렇게 또 볼 수 있어서
예. 아니요. 그게 어떻게 아니요. 비판적인, 어떤 정권도 비판적인 인사, 그리고 우호적인 인사, 이런 정도의 각계에서 분류는 하죠.
예. 예, 예.
다만 거기에 대해서 어떤 조치를 했느냐에서 지금 문제가 불거지는 거 아닙니까? 그걸 분류한다는 자체가 문제가 되는 건 아니겠죠.
블랙리스트 명단뿐만 아니라 지금 댓글 작업들이 여럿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정치인에 관해서도 그렇고 이런 것에 관해서도 VIP 보고됐다 이런 표시가 다 돼 있어서 말입니다.
예, 예.
여하튼 이 부분은 지금 확인하기가 어렵다고 하셨으니까요.
그러니까 그 부분은 검찰에서 양식을 갖고 저는 판단하리라고 봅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검찰 관련자들은 이렇게 VIP라는 표시, 보고됐다는 표시가 자꾸 나오다 보니 이명박 전 대통령을 소환 조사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가고 있다라고 합니다.
예. 예.
나오실까요? 이명박 전 대통령?
예?
이명박 전 대통령 나오실까요? 검찰이 나오라고 하면?
아, 그건 그때 두고 보시죠. 그 부분에 대해서야, 당신께서 생각이 있으시지 않겠습니까?
예, 예. 아, 두고 봐야 된다.
예.
김두우 수석과 관련된 질문도 하나 드리겠습니다.
예, 예.
이재정 의원이 어제 공개하셨어요.
말씀하시죠.
KBS 관련 검토사항이란 문건인데 KBS 좌파 간부 15명에 대한 인사 요구가 들어있는 문건.
예.
그러니까 해고해라 혹은 뭐 어떻게 해라, 조치해라 이런 요구가 들어있는 문건이랍니다.
예.
2011년 9월 11일 작성.
예.
김두우 홍보수석과 홍보기획비서관이 작성한 것이다라고 이재정 의원은 주장을 하시는데 맞습니까?
예.
그런데 제가 이제 어제 그 홍보기획 비서관하고 또 잠시 통화를 했는데요.
예, 예.
그 본인도 기억을 하지 못하고 저도 저한테도 기억이 없습니다. 우선
기억이 없으신 겁니까? 아니면 안 하셨다는 겁니까?
아니, 저는 그게 기억이 없다고밖에 이야기를 드릴 수가 없는데 우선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예, 예, 예.
제 개인적인 사정인데 제가 참 이렇게 물으니까 참 쑥스럽기도 하고 민망하기도 한 부분인데요.
예, 어떤 건가요?
제가 청와대에서 물러난 게 2011년 9월 15일입니다.
예.
이게 그의 당시에 특정 사건이 있어서 거기에 검찰 수사를 받는다.
수사받고 계셨죠.
이렇게 돼서 제가 물러났습니다.
예, 예.
그런데 이게 공식적으로 물러난 게 15일이라는 이야기죠. 그럼 그 전에 벌써 제게 무슨 정신이 있어서 그때 당시에 언론사에 이렇게 인사에 개입을 하고 이랬다는 이야기인지 그걸 모르겠습니다.
어허. 그럴 정신이 없었다.
그리고 또 하나는요.
예.
네, 제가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제가 청와대에 근무하면서 단 한 차례도 언론사의 인사와 관련해서 전화를 하거나 만나서 주문을 한 일이 없습니다.
예, 예. 없다.
이거는 제 언론관에도 맞지도 않고요.
예.
제가 제 이름과 명예를 걸고 분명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제가 언론사에 25년 근무하면서 권력이 언론에 개입하는 걸 제일 반발했던 사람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이재정 의원의 주장과는 배치되지만 이제 본인은 그런 의사 가지고 계시다는 말씀이시고요.
예.
자, 시간 관계상 일단 여기까지 오늘 말씀 듣는 것으로 하죠.
예.
김두우 수석님 고맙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이명박 전 대통령 측 김두우 전 홍보수석이었습니다. 보복이라고 하더라도 과거에 성공한 적이 없다고 하셨어요.
예.
한 번도.
예.
그러면 전 정권에서 뭐 이명박 정부 당시의 것들이나 뭐 박근혜 정부 당시 것들이나 그것도 정치 보복이었다고 보긴 보세요?
글쎄, 정치 보복이라는 게 어떤 부분에서 뭐 진행되는 부분들이 있었을 수 있죠. 다만 그런 것들은 그런 의도를 숨기고 있으면은 그건 참 성공하기 어려운 이야기다. 이런 이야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 그래요.
예.
맞습니다. 전 정권에 대한 정치 보복이 있어서는 안 되죠. 근데 보복을 하기 위해서 없는 사건을 만들면 그거는 보복이지만 지금 이 상황은 지난 국정농단 사태 쭉 보셨잖아요.
예. 예.
그 국면에서 제기된 수많은 의혹들을 조사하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나온 문건들이고 그 문건에 범죄를 의심할 만한 흔적들이 보인다면은 검찰은 수사를 하기 싫어도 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인데 이게 정말 의도를 가진 정치 보복이라고 보십니까?
예. 예. 이게 자연스럽다고 지금 저 사회자께서 말씀을 하시는데요. 자연스럽지 않죠.
아, 지난 국정농단 사태에서 나온 문건들, 블랙리스트 이런 것들, 국정원의 활동 이런 것을 조사하다 나온 문건이면 자연스러운 거 아닙니까?
왜냐하면 아니요. 의도적이죠.
의도적입니까?
예. 제가 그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그런 겁니다.
예.
이게 모든 화살의 겨냥점이 어디냐. 이게 정해져 있다는 이야기죠.
이미 정해놓고 가는 것 같다.
예. 왜냐하면 두말할 필요도 없이 그렇지 않습니까? 몇 달간 벌어지는 일을 보면 참 묘하다, 희한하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예.
적폐청산을 하겠다면서 까발리는 내용은 몽땅 MB 대통령 시절 겁니다. 또 한결같이 그 끝에는 MB 지시였다, MB에 보고됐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데 이쯤 되면은 적폐청산의 타겟이 이명박 전 대통령이다.
아하.
이런 걸 이제 법률적인 용어로는 합리적인 의심이라고 이야기를 하겠죠.
예, 예.
그래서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된 지 70년입니다.
예.
그런데 참 어떻게 절묘하게 MB 시절에만 적폐가 있었다고 그러는지 제가 모르겠는데요. 제가 거꾸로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
예.
노무현 정권에서는 과연 적폐가 없었나요? DJ 정부 시절은 어땠을까요?
왜 거기까지는 가지 않느냐, 이런 말씀이시군요.
아니요. 그 시절에 청와대와 국정원에서 벌어졌던 적폐 중 우리가 알고 있는 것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유난히 MB 정권에만 초점을 맞추고 있으니까 이것은 문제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걸 제가 보기에는 상상력의 빈곤이라고 해야 될지 아니면은
아마 상상력의 빈곤?
나는 언제나 옳다 이런 식의 도덕적 오만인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박근혜 정부의 것들은 지난 국정농단 사태를 거치면서, 지난 겨울 거치면서 특검까지 꾸려져서 많이 밝혀졌기 때문에 아마 거기는 지금 드러나지 않는 좀 수면 아래 있는 것들이 있는 것 같고, 이명박 정부 당시는 국정농단 사태에서 드러나지 않았던 것이 박근혜 정부를 조사하다 보니 이게 연계돼서 이것저것 드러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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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호의적으로 지금 해석을 하시는데요.
아마 이렇게 지금 이제 여당 쪽에서는 얘기하고 있어서요. 제가 반론으로 전해드렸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런데 이게 지금 말씀하시다시피 박근혜 전 대통령은 지금 탄핵 이후에 구속이 돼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이명박 대통령을 지금 겨냥을 한단 말이죠.
예, 예.
그러면 좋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한다면은 그 박근혜 대통령, 이명박 대통령이 흔히들 정치권에서 말하는 보수 출신의 대통령이란 말이죠.
그렇죠.
왜 유난히 그렇게만 타겟을 하느냐.
어허.
이러니까 정치적인 의도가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명박 대통령을 공격하는 것은 첫 번째 목적은 노무현 전 대통령의 서거에 대한 감정적인 앙금이 있어서 그런 거다.
알겠습니다. 예.
이런 걸 알겠고요. 두 번째는 이렇게 보수 세력의 상징적인 구심점이랄까, 전직 대통령을 무너뜨리게 원하면은 그 왜 여당 유력 정치인이 대선 직후에 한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보수 괴멸 이런 이야기요. 보수 세력의 대통령 두 분 중 한 분은 탄핵되고 수감되고 또 이제는 남은 대통령이 한 분입니다.
예.
이거 흠집만 내면 보수는
블랙리스트 국정원 관련된 많은 사실들이 바로 이명박 대통령에게 보고되거나 또는 지시됐다.
이 전 대통령은 적폐청산이라는 미명하에 일어나는 사태를 지켜보고 있다며 퇴행적 시도는 국익을 해칠 뿐 아니라 성공하지도 못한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적폐청산이라는 미명하에 일어나고 있는 사태를 지켜보고 있다. 이런 퇴행적 시도는 국익을 해칠 뿐 아니라 성공하지도 못한다. 예, 앞서 전해드렸죠. 이명박 전 대통령이 이런 글을 페이스북에 직접 올렸습니다. 이게 본인의 입장을 밝힌 건 처음 있는 일이라서 상당히 파장이 큰데요. 이명박 정부 시절에 홍보수석을 지냈습니다. 이분 역시 그 KBS에서 좌파 간부들 퇴출시키라는 그런 문건을 만들었다라고 의혹이 제기된 상태여서 그 의혹에 대한 입장도 직접 듣겠습니다. 김두우 전 홍보수석 연결을 해보지요. 아, 김 전 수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은 퇴행적 시도라고 표현을 하셨어요.
예.
이게 구체적으로 무슨 말씀이실까요?
제가 답변 드리기 전에 우선 그 질문부터 한번 바로 잡아야 되겠네요.
어떤 겁니까?
적폐청산이 퇴행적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게 아닙니다. 전전정부를 둘러싸고 적폐청산이라는 미명하에 벌어지고 있는 사태, 이걸 퇴행적이라고 하는 거죠.
예. 이게 어떤 게 다른 겁니까?
그러니까 적폐청산이라는 건 좋은 말입니다.
예, 예.
그게 퇴행적이라는 게 아니고요.
예.
파여있는 폐단을 청소하겠다는데 누가 반대하겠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적폐청산을 하겠다면서 그 속에 어두운 정략적 의도를 숨기고 있고 또 그 방법도 좀 속보인다 할까 그런 언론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의도와 수단이 부적절한데 포장이 그럴듯하다고 무조건 박수칠 수는 없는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죠.
의도도 부적절하고 방법도 부적절한데 박수칠 수 없다.
예.
그럼 의도와 방법은 좀 부적절해도 이게 지금 어쩔 수 없이 수사로 흘러갈 수 있는 이 상황은 인정하세요?
예. 글쎄요. 그건 뭐 검찰이 판단하겠죠.
예. 그러니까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그럼 이건 좀 치졸한 정치 보복이다 이렇게 보신다는 거군요.
예. 예, 정치 보복이라고 흔히들 언론에서는 표현을 하죠. 그죠?
예, 예.
정치 보복이라 그럴까, 무슨 한풀이라 그럴까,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예. 한풀이 같다. 아.
다만 우리 정치사에서 이런 시도는 단 한 번도 제대로 성공한 적이 없습니다. 벌써 언론도 그런 지적을 하고 있고요. 국민들도 다 눈치를 채고 있습니다.
예, 단 한 번도 성공한 적이 없다. 이걸 이 부분에 대해서 이게 이제 정치 보복이냐 아니냐 할 때 문정부가 정치 보복이라고 인정하진 않습니다만 설사 이게
예, 그렇죠. 예, 이게 지금 말씀하시다시피 박근혜 전 대통령은 지금 탄핵 이후에 구속이 돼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이명박 대통령을 지금 겨냥을 한단 말이죠.
예, 예.
그러면 좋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한다면은 그 박근혜 대통령, 이명박 대통령이 흔히들 정치권에서 말하는 보수 출신의 대통령이란 말이죠.
그렇죠.
왜 유난히 그렇게만 타겟을 하느냐.
어허.
이러니까 정치적인 의도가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명박 대통령을 공격하는 것은 첫 번째 목적은 노무현 전 대통령의 서거에 대한 감정적인 앙금이 있어서 그런 거다.
알겠습니다. 예.
이런 걸 알겠고요. 두 번째는 이렇게 보수 세력의 상징적인 구심점이랄까, 전직 대통령을 무너뜨리기 원하면은 그 왜 여당 유력 정치인이 대선 직후에 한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보수 괴멸 이런 이야기요. 보수 세력의 대통령 두 분 중 한 분은 탄핵되고 수감되고 또 이제는 남은 대통령이 한 분입니다.
예.
이거 흠집만 내면 보수는 끝장난다 이렇게 보는 거겠죠. 그 두 가지가 크게 배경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렇게 보고 계시는 거군요. 근데 노무현 김대중 전 대통령 시절에 어떤 국정원 블랙리스트라든지 사찰 문건 같은 게 나오면 수사를 할 텐데 지금 나온 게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걸 꼭 아니요.
거기는 안 나와서 수사를 안 하는데 우리만 가지고 그러냐 뭐 이렇게 좀 들릴 오해. 정부 당시 것들이나 그것도 정치 보복이었다고 보긴 보세요.
글쎄 정치 보복이라는 게 어떤 부분에서 뭐 진행되는 부분들이 있었을 수 있죠. 다만 그런 것들은 그런 의도를 숨기고 있으면은 그건 참 성공하기 어려운 이야기다 이런 이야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 그래요.
예.
맞습니다. 전 정권에 대한 정치 보복이 있어서는 안 되죠. 근데 보복을 하기 위해서 없는 사건을 만들면 그거는 보복이지만 지금 이 상황은 지난 국정농단 사태 쭉 보셨잖아요.
예. 예.
그 국면에서 제기된 수많은 의혹들을 조사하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나온 문건들이고 그 문건에 범죄를 의심할 만한 흔적들이 보인다면은 검찰은 수사를 하기 싫어도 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인데 이게 정말 의도를 가진 정치 보복이라고 보십니까?
예. 예. 이게 자연스럽다고 지금 저 사회자께서 말씀을 하시는데요. 자연스럽지 않죠.
아, 지난 국정농단 사태에서 나온 문건들, 블랙리스트 이런 것들, 국정원의 활동 이런 것을 조사하다 나온 문건이면 자연스러운 거 아닙니까?
왜냐하면 아니요. 의도적이죠.
의도적입니까?
예. 제가 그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그런 겁니다.
예.
이게 모든 화살의 겨냥점이 어디냐. 이게 정해져 있다는 이야기죠.
이미 정해놓고 가는 것 같다.
예. 왜냐하면 두말할 필요도 없이 그렇지 않습니까? 몇 달간 벌어지는 일을 보면 참 묘하다, 희한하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예.
적폐청산을 하겠다면서 까발리는 내용은 몽땅 MB 대통령 시절 겁니다. 또 한결같이 그 끝에는 MB 지시였다, MB에 보고됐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데 이쯤 되면은 적폐청산의 타겟이 이명박 전 대통령이다.
어허.
이런 걸 이제 법률적인 용어로는 합리적인 의심이라고 이야기를 하겠죠.
예, 예.
그래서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된 지 70년입니다.
예.
그런데 참 어떻게 절묘하게 MB 시절에만 적폐가 있었다고 그러는지 제가 모르겠는데요. 제가 거꾸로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
예.
노무현 정권에서는 과연 적폐가 없었나요? DJ 정부 시절은 어땠을까요?
왜 거기까지는 가지 않느냐, 이런 말씀이시군요.
아니요. 그 시절에 청와대와 국정원에서 벌어졌던 적폐 중 우리가 알고 있는 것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유난히 MB 정권에만 초점을 맞추고 있으니까 이것은 문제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걸 제가 보기에는 상상력의 빈곤이라고 해야 될지 아니면은
아마 상상력의 빈곤?
나는 언제나 옳다 이런 식의 도덕적 오만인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박근혜 정부의 것들은 지난 국정농단 사태를 거치면서 지난 겨울 거치면서 특검까지 꾸려져서 많이 밝혀졌기 때문에 아마 거기는 지금 드러나지 않는 좀 수면 아래 있는 것들이 있는 것 같고, 이명박 정부 당시는 국정농단 사태에서 드러나지 않았던 것이 박근혜 정부를 조사하다 보니 이게 연계돼서 이것저것 드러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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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호의적으로 지금 해석을 하시는데요.
아마 이렇게 지금 이제 여당 쪽에서는 얘기하고 있어서요. 제가 반론으로 전해드렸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런데 한 건 좋은 말입니다.
예, 예.
그게 퇴행적이란 게 아니고요.
예.
쌓여있는 폐단을 청소하겠다는데 누가 반대하겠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적폐청산을 하겠다면서 그 속에 어두운 정략적 의도를 숨기고 있고 또 그 방법도 좀 속보인다 할까 그런 언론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의도와 수단이 부적절한데 포장이 그럴듯하다고 무조건 박수칠 수는 없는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죠.
의도도 부적절하고 방법도 부적절한데 박수칠 수 없다.
예, 예.
그럼 의도와 방법은 좀 부적절해도 이게 지금 어쩔 수 없이 수사로 흘러갈 수 있는 이 상황은 인정하세요?
글쎄요. 그건 뭐 검찰이 판단하겠죠.
예. 그러니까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그럼 이건 좀 치졸한 정치 보복이다 이렇게 보신다는 거군요.
예. 예, 정치 보복이라고 흔히들 언론에서는 표현을 하죠. 그죠?
예, 예.
정치 보복이라 그럴까, 무슨 한풀이라 그럴까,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예. 한풀이 같다. 아.
다만 우리 정치사에서 이런 시도는 단 한 번도 제대로 성공한 적이 없습니다. 벌써 언론도 그런 지적을 하고 있고요. 국민들도 다 눈치를 채고 있습니다.
예, 단 한 번도 성공한 적이 없다. 이걸 이 부분에 대해서 이게 이제 정치 보복이냐 아니냐 할 때 문정부가 정치 보복이라고 인정하진 않습니다만 설사 이게 정치 보복이라고 하더라도 과거에 성공한 적이 없다고 하셨어요.
예, 그렇죠. 예.
한 번도.
예.
그러면 전 정권에서 뭐 이명박 정부 당시의 것들이나 뭐 박근혜
블랙리스트 국정원 관련된 많은 사실들이 바로 이명박 대통령에게 보고되거나 또는 지시됐다.
이 전 대통령은 적폐청산이라는 미명하에 일어나는 사태를 지켜보고 있다며 퇴행적 시도는 국익을 해칠 뿐 아니라 성공하지도 못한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적폐청산이라는 미명하에 일어나고 있는 사태를 지켜보고 있다. 이런 퇴행적 시도는 국익을 해칠 뿐 아니라 성공하지도 못한다. 예, 앞서 전해드렸죠. 이명박 전 대통령이 이런 글을 페이스북에 직접 올렸습니다. 이게 본인의 입장을 밝힌 건 처음 있는 일이라서 상당히 파장이 큰데요. 이명박 정부 시절에 홍보수석을 지냈습니다. 이분 역시 그 KBS에서 좌파 간부들 퇴출시키라는 그런 문건을 만들었다라고 의혹이 제기된 상태여서 그 의혹에 대한 입장도 직접 듣겠습니다. 김두우 전 홍보수석 연결을 해보지요.
아, 김 전 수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은 퇴행적 시도라고 표현을 하셨어요.
예.
이게 구체적으로 무슨 말씀이실까요?
제가 답변 드리기 전에 우선 그 질문부터 한번 바로 잡아야 되겠네요.
어떤 겁니까?
적폐청산이 퇴행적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게 아닙니다. 전전정부를 둘러싸고 적폐청산이라는 미명하에 벌어지고 있는 사태, 이걸 퇴행적이라고 하는 거죠.
예. 이게 어떤 게 다른 겁니까?
그러니까 적폐청산이